조임에 의한 엄청난 쾌감을 준다고 하는데요. 손 전체를 집어넣으려는 시도는 제대로 알고 하지 않으면 정말 큰일이 납니다. 오늘은 하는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8년차 산부인과 전문의이자 성의학자 이민아입니다. 이성 커플 사이에서 점점 더 흔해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극단적인 행동으로 여겨지지는 않지만 점점 더 소중하고 즐거운 경험으로 묘사되고 있고 영국과 미국에서도 최근 2배 이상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개인의 동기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영상의 영향으로 이 방식이 남성분들께 어떤 판타지로 작용하면서 더욱더 흔해지고 있어요. 그쪽의 조임에 의한 쾌감이 굉장히 강할 수 있어서 친밀한 관계에서 시도해보려는 커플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2018년의 논문에 의하면 모든 연령대의 이성애자 여성의 경우에 감염의 약 28%가 항성교와 관련이 있는 반면에 18에서 34세의 경우 HIV, 즉 에이즈 감염의 약 40%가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어떤 기관이죠? 원래 배설을 하는 기관입니다. 무엇이 나오나요? 우리가 먹은 음식물에 대한 부산물, 즉 찌꺼기가 나오는 기관이죠. 다들 아시다시피 각종 세균과 부산물 찌꺼기가 나오는 곳이라서 제대로 알고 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염증이나 방광염, 질염 등 각종 질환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어요. 게다가 여성 파트너를 배려하지 않는다면 찢어지거나 붓고 혈종이 생겨서 찾아오는 분도 있습니다. 만성적인 합병증으로는 변이 새는 변실금으로 고생을 하기도 합니다. 아니, 원래 삽입을 위해서 만들어진 질이 있는데 거기를 놔두고 왜 굳이 대변이 나오는 곳으로 하려고 하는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죠. 저도 전문으로서 그닥 추천하는 방식은 아닙니다만 선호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관계를 하기 위해서 알아야 할 부분이 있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개인적인 욕구로 인해 느낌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를 시도하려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파트너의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뒤로 관계를 하는 분도 있습니다. 혹은 임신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를 피하기 위해서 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이것은 정말 안전한 관계 방식일까요? 사실 일반적인 관계 방법에 비해서 위험한 편입니다. 그러나 만약 시도를 하는 분이 있다면 앞으로 설명드릴 부분들을 꼭 지켜서 최대한 안전하게 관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몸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를 떠나서 반드시 상대방과 같은 마음이어야 합니다. 한마디로 전적으로 동의하는지 언어와 비언어적으로 확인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시도해본 여성의 절반 이상이 실제로는 이를 원치 않았으며 또 파트너의 만족감이나 요구에 의해서 한다는 설문조사도 존재합니다. 그만큼 상대방과 자신의 욕구가 비슷한 단계에 있는지 맞춰보는 것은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위생인데요. 시도하기 전에 반드시 그 주변 부위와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요로계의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 박테리아를 씻어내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성매개 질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파트너가 서로 둘 다 검사를 한 상태가 아니라면 반드시 콘돔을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넣었던 성기를 질에 다시 넣는 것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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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박테리아와 세균이 질 부위로 들어간다면 균들이 타고 올라가서 방광염, 질염, 골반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만약 손도 사용을 했다면 반드시 접촉하기 전에 씻어주세요. 세 번째로는 윤활인데요. 그 부위는 피부가 굉장히 연약하고 산도 또한 질과는 다릅니다. 연약한 피부를 늘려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잘 찢어지기도 하고 피가 나기도 합니다. 또 그 부위에서는 질과 다르게 어떤 윤활 성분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건조한 상태에서 급하게 들어가는 것은 절대로 조심해 주세요. 윤활이 충분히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윤활제의 성분 또한 수분 주 베이스인 성분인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그런데 이런 수분 베이스 윤활제들은 빠르게 날아갑니다. 그러므로 많은 양이 필요하기 때문에 실리콘 혹은 오일 베이스 윤활제를 사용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다 준비가 되었다면 충분히 윤활을 통해서 이완을 해주시고 손가락 하나를 넣는 것으로 시작을 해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 피부와 조직이 조금씩 늘어날 수 있게 접근해야 합니다. 이것을 파트너가 괜찮아 한다면 조금씩 늘려가 보세요. 그리고 충분히 이완과 윤활이 되었다면 더 큰 물체도 괜찮겠죠. 하지만 너무 큰 토이나 손 전체를 집어넣으려는 시도는 절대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이쪽은 약간 늘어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매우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색다른 성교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전문의로서 여러 가지 합병증을 본 결과 가능하면 이 방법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 방식을 꼭 시도해 보겠다 하면 말씀드린 부분들을 잘 지키고 매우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